할렐루야. 사랑하는 아과비박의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십이 절의 내용을 보게 된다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사무엘이 블레셋을 통하여서 승리를 거두어내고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그 동행하심을 바라보면서 에벤에셀의 하나님이다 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를 도우셨다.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과비박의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에벤에셀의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우리를 지켜봐 주시고 모든 위기 속에서 또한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바라보시면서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경험하시며 그 하나님을 통해 영광 돌리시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말씀을 또한 이어서 보게 된다면 십삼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과비박의 성도 여러분, 사무엘이 사는 그 모든 기간 속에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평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내용처럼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들을 막았다라고 말씀을 기록합니다. 사랑하는 아과비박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바로 이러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즉, 온전한 성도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지켜주심을 통해 나만이 아닌 우리 공동체, 또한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 그리고 우리의 나라가 보호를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님들이 그러한 삶의 역할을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며 주님을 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오늘 말씀의 내용을 보게 된다면 십칠 절의 내용을 보십시오. 라마로 돌아왔으니 이는 거기에 자기 집이 있음이니라. 거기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며 또 거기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사무엘의 삶을 보게 된다면 즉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 온전히 그분을 섬기는 삶을 살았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과비박의 성도 여러분, 에벤에셀의 하나님, 그리고 나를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영광 돌릴 수 있고 또 예배를 통하여서 그분과 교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에벤에셀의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간절히 소망하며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교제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축복된 하루가 되십시오.